안녕하세요. 날씨온 주간예보입니다. 먼저 이십일일 목요일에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서울을 비롯한 중부 내륙 지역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이십이일 낮에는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북도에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. 또 이십오일 오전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지방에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그럼 서울 지역 한 주간 날씨 알아보시죠. 이십이일 금요일 오전에 눈 또는 비 소식 있습니다. 또 이십이일 토요일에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그 밖의 날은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주간예보였습니다.